안녕하세요. 저는 28살이고 별로 좋지 않은 가정 환경에 살아왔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저희 아빠는 엄마와 저를 정신적으로 정말 힘들게 했습니다. 매일같이 술에 찌들어 살았고 항상 술만 먹고 들어오면 저녁마다 엄마를 눈물로 보내게 하셨습니다. 엄마의 팔과 다리에는 멍투성이었고 혹시 저에게도 피해가 갈까봐 방에 들어가 절대 나오지 말라면서 엄마 혼자 모든 걸 감당해야만 했네요. 그리고 다음날 엄마한테 미안하다며 안아주면서 사랑한다고 하는 말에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혹여나 제가 잘못될까봐 저를 바르게 키워주려고 엄마는 노력하셨고 저는 도망가자고 경찰에 신고하자고 했지만 한없이 착한 엄마는 그래도 꼬박꼬박 벌어오는 돈을 주는 아빠 때문에 제가 대학을 갈 때까지는 그래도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서 조금 힘들어도 같이 이겨내자면서 걱정 말라며 저를 안심시켜 주려고 했습니다. 아빠는 사업을 하시는 분이셔서 잘은 모르지만 큰 돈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꽤 크게 운영하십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여유가 많아 돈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빠는 돈으로 모든 권력을 잡으려 하셨고 배우지 못한 엄마는 그저 아빠에게 당하고만 살았네요. 나중에 아빠는 제가 점점 커가면서 그래도 딸이라고 맨 정신일 때 뭐라고 하니까 미안하다면서 점점 엄마를 막대하시는 게 줄어들었고 그렇게 아빠는 다른 데로 풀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많다 보니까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지만 다른 여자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고 집에 안 들어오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결국 저희는 투명인간 취급이 되었고 집에 오시는 경우에는 옷을 갈아입으러 오시거나 잠깐 무언가 물건을 챙기러 오실 때만 집에 오셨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아빠라고 집에 오면 오셨냐고 깍듯하게 인사하는 모습에 꼭 세뇌 당한 것처럼 행동하셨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아빠에게 정신적인 피해를 당하셔서 그런지 눈빛 하나에도 움찔거리며 아빠의 행동을 살폈네요. 이런 지긋지긋한 집안에서 4년제 대학에 입학을 했고 그렇게 졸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엄마의 모습은 점점 초췌해져 갔고 저는 이제 다 됐다고 떠나자고 했습니다. 엄마, 이제 우리 이 집구석에서 떠나자. 더 이상 아빠의 이런 모습 보고 싶지 않아. 엄마는 떠날 수 없단다. 아빠를 두고 내가 어떻게 떠나니. 그래도 너를 낳아준 아빠인데. 그동안 정말 고생했다. 그래도 대학까지는 졸업했으니 이제 앞가림 정도는 할 수 있겠네. 엄마는 이제 몸도 힘들고 그냥 여기에 있는 게 편하단다. 내가 너랑 같이 떠나봤자 짐밖에 더 되겠니? 너의 앞길 막을 생각 없으니 이거 가지고 새삼 살았으면 좋겠구나.
엄마, 이거 뭐예요? 그동안 모았던 돈이에요? 이렇게 큰 돈을 저에게 왜 줘요? 엄마 돈인데 저는 필요 없어요. 그래도 엄마는 제 가방에 넣어주면서 네가 꼭 필요한데 사용하라면서 그동안 힘들게 모으셨던 3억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획했던 거와 달리 엄마와 함께 나갈 수가 없으니 저는 너무 걱정이 되었지만 제가 취직한 곳은 현재 집과는 거리가 있는 곳이라 어쩔 수 없이 저 혼자 떠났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자주 통화하면서 항상 옆에 있다는 걸 느끼게 해드렸네요. 그런데 저녁 시간만 되면 자주 통화가 안 되었고 걱정되는 마음에 다음날 통화해보면 요즘에 피곤하다면서 졸려서 그런 거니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제가 볼 때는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주말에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주말에도 일을 해야 하는 상황 때문에 결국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의 시간이 흘렀고 아침 일찍 아빠와의 전화통화에 저는 너무 놀라고 말았네요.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말을 전해 들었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돌아가신 이유는 췌장암이셨습니다. 엄마는 병명을 알고 계셨고 그동안 복용하셨던 약봉투를 발견했습니다. 엄마와 헤어지기 전까지도 멍청하게도 몰랐던 제 자신이 너무 한심스러웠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 때문인지 저는 실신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눈을 떴을 때 저는 병원에 누워 있었고 저를 지켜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내는 아빠의 모습에 증오만 차 있는 상태에서 아빠한테 소리치며 당장 내 앞에서 사라지라고 했네요. 정신을 차리자 제 눈에서는 눈물이 나왔고 저를 지켜보던 아빠는 위로를 해주기는커녕 전화를 받으면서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엄마의 장례를 치르고 집에서 유품을 정리하고 있는데 아빠가 어떤 여자분과 들어오셨습니다. 여기가 이제부터 당신이 살 집이니까 어떻게 꾸밀지 잘 생각해봐. 에이, 왜 여기에 살아? 다른 데로 이사 가자니까. 사람이 죽은 곳에서 내가 짐 싸고 들어오는 건 찝찝하잖아. 내가 나중에 세컨드 주택 하나 장만해 줄 테니까 일단 임시로 여기에서 지내기로 하자. 어머, 네가 건호 씨 딸이니? 앞으로 잘 부탁한다. 오늘부터 너희 아빠랑 새 살림 차릴 새엄마란다. 네? 지금 엄마 돌아가시고 장례 어제 끝났는데 뭐라고요? 새엄마라고요? 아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이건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눈 뜨고 살아있는데 이게 저한테 할 짓인 거예요? 너랑도 빨리 친해져야 엄마라고 부를 수 있을 거 아니냐. 그래서 어차피 알게 될 거 좀 서둘러 데려왔다. 앞으로 엄마라고 부르고 잘 지내봐라. 회사에 들어가기 전까지 집에 있을 거니? 나는 지금 일이 바쁘니까 먼저 가볼 테니 새엄마랑 대화 좀 하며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거라. 그렇게 무작정 저와 아줌마를 두고 피하시듯이 나가셨습니다. 저는 쳐다보지도 않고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옆에 앉아서는 하는 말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 그렇게 기분 나쁜 표정 할 거 없어. 나는 너희 엄마가 시켜서 여기 온 것뿐이야. 네? 저희 엄마가 시켜서 왔다고요? 방금 아빠가 새엄마라면서 데리고 오셨잖아요. 지금 저 가지고 노시는 거예요? 내가 왜 이런 거 가지고 너한테 상처를 주겠니? 너는 너 할 일이나 잘하면서 신경 쓰지 말고 엄마 유품 잘 정리하고 내려가라. 그리곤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엄마가 사용한 물건을 만지작거리며 구경하고 계셨습니다. 아줌마가 저에게 한 의문의 말 한마디에 계속해서 신경이 쓰였지만 저에게 한 말이 저에게 경계심을 풀게 하려고 거짓말을 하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에 침묵하며 엄마의 물건을 다 정리하고 저는 다시 원래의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가 이 세상에 없다는 게 저에게는 믿기지 않았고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커서 사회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살아도 산 것도 아닌 것처럼 지냈고 기대도 안 했지만 그간 아빠에게는 전화 한 통 온 적 없었습니다. 저녁에 퇴근 후 숙소를 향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모르는 전화번호로 누군가 저에게 전화를 걸었고 받아보니 저번에 한번 만났던 아줌마였습니다. 전화통화 내용은 저에게 할 말이 있다면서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 만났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만나자고 한 거죠? 저에게 엄마와 무슨 관계인지 제대로 알려주세요. 원래부터 알던 사이는 아니다. 너희 엄마가 우리 집에 찾아와서 내 앞에 와서 무릎 꿇고 빌길래 너무 놀랐었지. 내가 너희 아빠한테 접근한 이유가 뭐겠니? 돈 때문이잖니. 그런데 다른 건 다 좋은데 자기 딸만은 내치지 말라더라고. 앞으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면서 자기 세상 떠나면 그래도 아빠라도 있어야 하지 않냐며 애원하길래 그래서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나가시라고 했는데 너희 엄마 몸에 멍투성이더라. 그래서 물어보니 너희 아빠한테 당했던 흔적이더라고. 나한테는 엄청 잘해주면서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하더니 나중에 나도 너희 엄마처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조금만 뺏겨먹고 빠져야겠다 생각했지. 그런데 나도 남 등쳐먹는 쓰레기지만 나는 여자 때리는 남자를 제일 싫어하거든. 그래서 결심했지. 너희 아빠랑 너랑 평생을 함께하며 살 건지 물어보려고. 아빠랑 계속 연락하며 지낼 거니? 나는 너희 아빠 순식간에 망하게 할 수도 있는 사람이야. 내가 이런 사람 한두 번 만나는 거 아니다. 아줌마가 저에게 꺼낸 말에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엄마는 세상 떠나기 전에 혹시나 저 아줌마가 저를 내칠까봐 그게 두려워 무릎까지 꿇었다는 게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엄마가 아줌마한테 부탁한 것도 있지만 저는 아빠의 행동에 대해서 용서가 안 됐습니다. 저희 엄마를 떠나게 한 것도 아빠의 책임도 있는 건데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하면서 바로 여자를 집에 들였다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절대 연락하며 지낼 거 아니고 그리고 아빠가 망해버렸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줌마는 제 눈빛을 보더니 그래도 제가 딸이니까 아빠에 대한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그냥 조금만 놀다가 자기 갈 길 가려 했는데 모든 걸 다 뺏을 거라며 자기는 돈만 챙기면 되니 이제부터 아줌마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신경 쓰지 말라면서 먼저 일어나 가셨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날 동안 저에게 잘 살고 있냐며 전화 한 통 하지 않던 아빠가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딸, 잘 지내고 있었어? 다름이 아니라 네가 좀 해명을 해줘야 할 것 같아서 아빠가 갑자기 전화를 했다. 우리 딸은 아빠 편이지? 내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경찰서에 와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언제 올 거니? 갑자기 전화해서 다짜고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뭘 해명을 해요? 무슨 잘못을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저는 신경 안 쓸 거니까 다시는 전화하지 마세요. 목소리조차 듣기 싫어요. 잠깐만, 전화 끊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 너희 새엄마가 너를 증인으로 지명했단 말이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증인으로 출석을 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지금 무슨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런 일로 전화하지 마세요. 그렇게 전화를 끊고 갑작스러운 상황에 저는 너무 당황했습니다. 아빠와 아줌마 사이에 분명 무언가 일이 생긴 것 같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줌마한테 전화가 왔네요. 저는 바로 전화를 받았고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잘 지냈어? 연락 한 통 없어서 많이 서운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 지금 이 상황 뭐예요? 아빠가 경찰서에 있다면서 저를 증인으로 지목하셨다고 하시던데 제대로 좀 알 수 있게 말해주세요. 너희 아빠가 다른 여자가 생겼다면서 나보고 나가라는 거야. 나랑 혼인신고도 했으면서 이혼 위자료 주겠대. 싫다고 하니까 바로 나한테 손이 날라오더라고. 그런데 이 모든 게 내가 계획한 틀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 나한테 손이 날라오는 정도야. 집에 있는 CCTV로 증거 확보해놨고, 그리고 아빠가 생겼다는 다른 여자는 내가 너희 아빠에게 입김을 넣어서 취직시켜준 직원이야. 꽤 괜찮은 여자 직원 몇 명을 회사에 투입시켰지. 그런데 정말 대단한 게 내가 투입시킨 직원들 한 번씩 다 건드렸더라. 완전 올무에 제대로 걸린 거지. 당연히 직원들은 추행을 당했다고 고소를 한 상태이고 CCTV 또한 모두 확보해놨다. 그래서 지금 경찰서에 조사받고 있는데 아직 CCTV 증거물은 보여주지 않았거든. 당연히 증거물은 너한테 줄 거다. 네가 너희 아빠 용서해주고 싶으면 가져가서 폐기하고 우리는 그냥 합의금만 어느 정도 챙겨서 떠나면 그만이야. 그런데 네가 아빠를 용서하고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용서하기 싫다면 네가 CCTV 제출하면 돼. 어때? 나랑 같이 경찰서 갈래? 우리는 가만히 있었어. 너희 아빠가 다 저지른 일인 것뿐이야. 그래서 우리는 피해를 본 것뿐이고 너희 아빠가 과거에 했던 행동들까지 모두 말하면 돼. 어려운 거 없어. 그러니 겁먹지 마. 다른 모든 직원들도 이 남자가 정말 쓰레기라는 걸 그동안 봐왔는지 모두 서명에 동참했다. 어때? 같이 갈래? 이 모든 걸 계획하신 거라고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건데요? 그냥 돈만 챙겨서 가시면 별탈 없는 거잖아요. 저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 엄마도 너희 엄마처럼 돌아가셨거든. 그런데 너희 엄마의 몸에 멍투성인 거 보니 나 어렸을 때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 그리고 이런 가정환경 속에 살았던 나는 지금 네가 보는 것처럼 남의 남자 등골 빼먹는 여자로 크게 되었지. 뭐 그렇다고 내 과거 너한테 이야기하면 뭐 하겠냐? 아무튼 잘 생각해봐. 너희 집에 보니까 너 방에 엄청 큰 곰인형 있더라. 거기에 넣어놨으니까 생각 있으면 내일까지 오도록 해. 그렇게 아줌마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 너무 당황했고 그냥 멍하니 서 있기만 하다가 정신을 차렸고 그리고 저는 다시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1년 만에 들어온 집은 아무것도 달라진 것도 없었고 집에 들어온 적도 별로 없었던 건지 먼지만 수북이 쌓여 있었네요. 집안을 둘러보면서 일에 치여 잠시 잊고 있었던 엄마와의 추억이 떠올랐지만 좋은 기억보다 나쁜 기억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제 방에 들어가 엄마가 처음으로 저에게 선물해준 인형을 들어 뒤집어 보니 살짝 실밥이 풀어진 틈 사이에 CD가 몇 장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를 틀어 영상을 확인해 보니 정말 충격적이더군요. 저희 엄마한테 했던 행동들을 아줌마한테 이 집에서 똑같이 하고 있었던 겁니다. 너무 화가 치밀었고 다른 영상들 또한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줌마한테 전화해서 만났고 아줌마는 웃으면서 제 손을 잡고 경찰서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증거물을 같이 제출했고 아줌마가 아빠 얼굴 보겠냐는 말에 저는 치를 떨며 싫다고 했습니다. 아빠의 얼굴만 보면 매일 온몸을 아파했던 엄마가 생각이 나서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네요. 그렇게 아빠는 회사의 경영권을 박탈당했으며 법적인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던 집을 아빠가 아줌마한테 줬었는지 아줌마는 저와 상의 없이 처분했다고 하면서 다른 데 가서 새롭게 시작하라면서 통장을 건네줬습니다. 저는 엄마가 저에게 줬었던 통장이 생각이 났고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고 말았네요. 그렇게 아줌마는 인연이 된다면 언젠가는 만날 날이 있을 거라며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났습니다. 엄마는 하늘에서 이걸 보시고 가슴 아파할까요? 제가 잘못 결정한 거라고 할까요? 그래도 제 결정을 이해해 주시겠죠? 오늘따라 더 보고 싶네요. 지켜봐 주세요. 하늘에서 항상 웃을 수 있게 이 세상 잘 살아갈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조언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